요즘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바쁘죠. 평상시에 주 사 일제다, 뭐 노동시간을 줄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던 게 이해가 될 정도입니다. 근데 보니까 뭐 주 사 일제로는 부족할 것 같고 주 삼 일제 정도는 하셔야 여유가 생길 것 같아. 뭐 당대표로는 일주일에 삼, 사 일 정도밖에 일을 안 하고 허구한 날 재판을 받으러 가다 보니까 주 사 일제 가지고 되겠습니까? 주 삼 일 정도는 해야 뭐 재판도 준비하고 재판도 받고 뭐 그렇지 않겠어요? 진짜 이게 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는 겁니다. 제일야당 대표라고 하는 사람이 이 당대표로서 뭐 직무를 수행하기는커녕 뭐 허구한 날 재판을 받으러 가고 앉아 있으니까 이게 뭐 정상적인 나라 꼬라지겠습니까? 제 주변에 이제 뭐 외국에 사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봤을 때 이재명과 관련돼 있는 범죄 혐의를 얘기하잖아요. 다들 그냥 뭐 기절초풍합니다. 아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외국에 거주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다 느끼실 겁니다. 특히나 뭐 유럽이나 이런 나라만 하더라도 정치인에게 범죄 혐의가 있다. 그리고 뭐 그것 때문에 지금 당대표로 직을 제대로 수행을 못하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당이 지금 전체가 마비가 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 안 믿습니다. 뭐 그런 나라들 같았으면 범죄 혐의 하나만 있어도 진작에 막 정계에서 퇴출이, 퇴출이 됐겠지. 이재명 같은 인간은 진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인간인 거예요. 지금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있었던 이십칠 일에 있었던 재판은 굉장히 좀 재미난 부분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유동규, 그 다음에 이재명 두 사람이 재판에서 마주했는데 이렇게 마주한 게 처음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또 재미난 게 뭐냐? 원래는 이재명이가 잘 아시죠? 검찰 조사 받으러 가면 검찰 앞에서는 뭐 지지자들 개딸들 앞에서는 그냥 막 세상을 뒤집어 놓을 것처럼 얘기를 해놨다가 들어가면 그냥 꿀먹은 벙어리가 돼버리는 거. 그 재판도 마찬가지로 꿀먹은 벙어리처럼 대응을 해왔던 게 이재명인데 어떻게 된 것인지 이번에는 작정을 했더라고. 변호인을 시켜가지고 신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유동규에 대한 신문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질의를 했던 내용이 뭐였냐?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얘기했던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유동규 씨한테 질문했는데요. 어떤 얘기를 했는지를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이재명이가 유동규 씨한테 이렇게 질문하죠. 김만배가 대장동 사업에 들어온다는 얘기를 이천십오 년도 일월 호주 출장 때 저한테 말씀하셨다는 얘기죠. 라고 하니까 유동규가 시장님도 잘 아시지 않느냐. 최측근인 정진상이 다 알고 있었다. 같이 술도 먹고 뭐 그런 것도 하고 그런 거 다 알고 있지 않았냐. 이렇게 또 반박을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지금 이제 유동규 씨, 그 다음에 이제 검찰 측이 주장하고 있는 게 뭡니까?
대장동 사업이 진행이 되기 전에 뭐 김만배나 유동규나 정진상이나 아, 그 다음에 또 김용 이런 사람들이 의형제를 맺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대장동 사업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유동규 씨가 주장하는 것처럼 이천십오 년도에 호주 출장을 가기 전부터 정진상이 대장동 사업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야 되는 것이고, 이재명이 또한 마찬가지로 정진상한테 그런 내용을 보고를 받았어야 그래야지 검찰 측의 논리가 성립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이재명이가 다시 자기가 이권관계 사업은 반드시 수사받게 된다고 했었다. 숨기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항 속 금붕어라고 여러 차례 말하지 않았냐라고 하면서 유동규 씨를 압박하니까 유동규는 시장님은 형님 정신병원에 왜 강제로 집어넣었냐? 어, 그런 범죄라든지 그런 걸 밑에 사람들한테 안 시켰냐? 다 시키지 않았느냐? 마치 그러니까 이재명이는 자기는 청렴결백하게 살아왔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런 것들을 강조해왔다. 당연히 그러니까 뭐 대장동 사업 같은 거를 할 수가 없었던 것이다. 그렇게 불법적으로 라는 것인데, 유동규는 뭐라고 지금 반박하는 겁니까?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대장동 사업 하기도 전에 이미 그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했던 거, 그게 바로 범법행위 아니냐 이거거든요. 아마 어떤 분들이 헷갈려 하실 것 같은데, 실제로 이재명이가 그 직권남용이었나요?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했다라고 하는 게 법원까지 갔습니다. 근데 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내렸거든요. 그런데 그 무죄 판결이 나왔던 것 자체가 좀 증거가 부족하다라는 아, 것 때문에 그렇게 나왔던 걸로 제가 생각을 하는데, 지금 와서 돌이켜 봤을 때 이게 무죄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지난 대선 기간 동안에 이재명의 친형 강제 입원 사건에 대한 새로운 전모가 드러났었는데, 거기 이제 관련자들에 대한 경찰 수사 기록이 공개가 되면서 새로운 전모가 드러났던 거죠. 일단 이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게 이재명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시도를 했다라는 거와 연관이 돼 있는 사람이 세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일단 정진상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가 윤기천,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백종선, 이렇게 세 사람이 연루가 돼 있다라는 것인데, 사실 그러니까 이제 와서 보면은 이재명이가 자기 주변인들을 시켜가지고 실질적으로 친형의 강제 입원을 성공시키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강제 입원 시켰다라고 하는 혐의가 무죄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실제로 강제 입원을 시키지 못했지만 그렇게 시도를 했다라는 거. 자기 친형이 자기에 대한 뭐 비리 혐의나 이런 것들을 계속 뭐 폭로하다시피 하다 보니까 그게 좀 꼴보기 싫었다라는지, 지금 이제 수사 기록을 보니까 정진상이나 이런 사람들이 얘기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저거 막 지금 막 힘들게 만든다고 지금 이재명 시장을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힘들게 만든다는 이유로 강제 입원을 시키려고 시도를 했다라는 거, 그것만큼은 분명히 사실이다 보니까 유동규 씨가 이번 재판에서도 얘기하는 겁니다. 대놓고 이제 재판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당신이 친형 강제 입원 시키려고 하지 않았냐 이거죠. 그 다음에 이번 재판에서 이재명이가 김문기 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유동규 씨한테 질문했습니다. 아무래도 자기가 이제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선거법 위반, 요게 이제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한 거랑 연관이 돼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유동규 씨한테 질문했는데 요컨대 뭐 이런 식으로 질문했습니다. 김문기 씨와 함께 시장님에게 수차례 보고하러 갔다라고 하는 요 부분을 이제 반박하기 위해 가지고 하나만 물어봐도 되겠냐, 웬만하면 얘기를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많이 힘들죠. 뭐 이렇게 운을 띄웁니다. 또 약간 좀 여우 같은 그 이재명 특유의 그 능글스러움이 이제 보이는 건데, 유동규 씨는 뭐라는 거예요? 씨알도 안 먹히죠. 아니요, 전혀 힘들지 않다, 이렇게 그냥 대꾸를 합니다. 그랬더니만 이재명이가 아니 유동규 당신이 위례 신도시 사업과 관련해서 김문기 씨랑 같이 여러 차례 자기한테 보고했다라고 얘기하지 않았냐라고 물어봤더니 유동규 씨가 위례 신도시 사업인지 어떤 사업인지 명확하지는 않지만 김문기 씨랑 함께 둘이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한테 보고한 것은 맞다라고 재차 확인해 줬습니다. 뭔가 그러니까 이재명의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유동규 씨가 위례 신도시 사업에 대해 가지고 김문기 씨랑 같이 보고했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게 위례 신도시 사업이 맞냐, 아니면 뭐 대장동에 대해서 보고를 한 것이냐, 구체적으로 얘기해라, 이런 식으로 약간 뭐 그 뭐라고 하죠? 꼬리 잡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말꼬리 잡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의 말꼬리 잡기가 계속해서 보이는 게 또 질문했던 게 이겁니다. 아, 자기가 김문기 씨를 부른 호칭이 처장과 팀장 중에 어떤 것이었냐, 이렇게 유동규 씨한테 물어봐요. 그랬더니 팀장으로 기억한다라고 하니까 이재명이가 아니 아까는 뭐 처장이라고 하지 않았냐라고 하고, 또 유동규 씨가 아, 내가 김문기 씨한테 김처장, 김처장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도 처장이라고 불렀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기억이 있기는 있지만 하도 오래전이죠. 십 년 전 일이다 보니까 사진 찍듯이 정확하게 처장이라고 얘기했는지 팀장으로 얘기했는지 그것까지는 기억할 수가 없다. 그런데 어쨌든 둘 중에 하나다. 이렇게도 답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가 뭡니까? 위례 신도시가 됐거나 대장동 사업이 됐거나 그 뭐가 중요한 거겠습니까? 실제로 이재명이가 김문기랑 유동규 두 사람한테 직보를 받았냐 안 받았냐, 이게 중요한 문제인 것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팀장이라고 불렀냐 처장으로 불렀냐, 이게 뭐가 중요한 문제겠습니까? 뭔가 이재명이 어, 김문기 씨에 대해서 뭐라고 부르기는 불렀다라는 거, 그리고 그 불렀다라는 게 알고 있었다라는 뜻이 되니까 그게 훨씬 더 중요한 문제인 것이지, 처장인지 뭐 팀장인지 그 뭐가 중요한겠습니까? 요컨대 검찰은 지금 말꼬리 잡기를 통해서 이재명한테 질문하고 있지 않습니다. 증거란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 김문기, 유동규 세 사람 등이 이천십오 년 일월 육일부터 십육일까지 호주, 뉴질랜드 등으로 출장을 갔고 세 사람이 함께 호주에서 골프를 치거나 관광하는 사진과 영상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지금 재판에 증거 자료로 제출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검찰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예요? 명확하게 김문기, 이재명 두 사람이 알고 있는 사이였다라는 걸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허구한 날 이재명 측을 주장했던 건 검찰은 뭐 물리적인 증거랑 객관적인 증거는 없고 증언밖에 없다라고 얘기했지만 이제 와서는 뭐예요? 지가 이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는 찍소리도 못하고 처장이었냐 팀장이었냐 아니면 또 그 대장동이었냐 위례였냐 이런 지금 물 흐릴 수밖에 없는 말꼬리 잡기밖에 안 되는 그 정도 수준밖에 지금 대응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글쎄요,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했던 이재명의 허위사실 유포, 그리고 사실 그게 누가 보든지 간에 자기가 대선 후보로서 대장동 이슈가 터지다 보니까 그거를 방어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거짓말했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지 않습니까? 이거 한 가지만 유죄 판결이 나오더라도 잘 아시는 것처럼 선거 보존 비율을 다 토내, 토해내야 되기 때문에 민주당 당사가 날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진짜로 간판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